안녕하세요. 장동혁 팀장입니다. 여러분의 내 집 마련을 위한 정직한 이정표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회덕동의 복층 빌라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복층 빌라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는데요. 일전에 완판이 됐다가 다시 한 세대 나온 복층 빌라로서 이억 팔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하니까요. 이런 저렴한 복층 빌라 알아보시는 분들이었다면 이 빌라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배지의 터널 개통으로 성남까지는 자차 십오 분대로 성남 생활권이 가능하겠고, 경강선 경기 광주역이 자차 십 분대, 광주 시내와도 가까워서 도심 상권 이용도 편리하겠습니다. 단지 도보 오 분 거리에 마을 버스 정류장이 있고, 경강선 경기 광주역으로 가는 버스 운행으로 지하철 이용이 편하겠습니다. 전원단지 인근에 있는 거실 앞 소나무 숲세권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지금 딱 한 세대 남았습니다. 분양가도 이억 팔천만 원으로 굉장히 파격 할인 중이니까요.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빌라 사항은 더보기 설명란을 참고하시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유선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먼저 알려주시면 상담 진행이 빠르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경기광주 회덕동의 전원마을에 위치한 두개동 빌라단지입니다. 주차는 자주식 일렬 주차로 세대당 백 퍼센트 이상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겠습니다. 건물 앞으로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어서 주차 걱정은 따로 안 하셔도 되겠네요. 좌측으로 공용 비디오폰이 설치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가면 방범용 씨씨티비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계단 반층만 올라가면 엘리베이터를 탑승할 수 있어서 고층까지 오르고 내리기 좋겠습니다. 세대 현관입니다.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좌측으로 하단 띄움하여 신발장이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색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은 다크 그레이 프레임에 투명유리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인 구조 설명드릴게요. 입구 우측으로 중간방이 있고, 거실, 정면에 안방이 있는 구조고요. 좌측에 주방과 복층 올라가는 계단, 그 옆에 공용욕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거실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천장에는 메인등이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은 멋스러운 에코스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이쪽으로 월 패드와 난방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통창이 크게 설치되어 있고 소파 자리도 사 인 용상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을 만큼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발코니 통창을 열고 나가면 거실 앞 전망이 일품인데요. 소나무 숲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앞이 탁 트인 전경입니다. 거실 사이즈 꽤 넉넉하게 나와서 이런 개방감 있는 거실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안성맞춤이겠네요. 이제 주방으로 가볼 건데요. 일반층은 주방 안쪽으로 중간방이 있는데 주방을 넓게 하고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만들어 놨습니다. 모던한 조명 밑으로 아일랜드 식탁 배치해서 의자만 두시고 식탁처럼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식탁 벽도 다크 그레이 톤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냉장고 두셔도 좋겠고요. 이 안쪽 공간도 굉장히 넓게 마련이 되어 있어서 냉장고장이나 팬트리 룸 짜셔서 식자재 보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방이 굉장히 넓게 나와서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공간이네요. 상하부장 모두 일자형으로 화이트톤과 다크 그레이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아일랜드 식탁 쪽에도 수납 공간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어서 주방 전자제품 놓기 좋겠고요. 거실과 맞통풍에 좋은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와이드형 싱크볼에 고급 수전이 설치되어 있고 옆으로는 삼 구 가스레인지와 위쪽으로는 하츠 제품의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바닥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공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는 일 등급 보일러로 설치되어 있고 다용도실 환기창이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에 아주 탁월하겠습니다. 이제 아트홀 뒤쪽에 있는 안방을 보도록 할게요. 안방입니다. 천장에는 메인등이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레이톤 실크 벽지 마감에 이면창 시공으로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데요. 한쪽 벽면에 붙박이장 짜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방 사이즈도 굉장히 넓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 용도로 활용하기 좋은 안방 사이즈 모습입니다. 안쪽에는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모던한 아이보리톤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바닥은 non-slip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와 세면대, 위쪽으로 젠다이와 함께 거울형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어서 물튀김 방지 아주 좋겠네요. 그 안쪽으로는 코너 선반과 함께 수납 강화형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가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현관 옆에 있는 중간방을 보도록 할게요. 이 방 역시 천장에는 메인등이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중간방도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왔는데요. 영그레이톤 실크벽지 마감으로 굉장히 깔끔해 보입니다. 중간방 안쪽으로는 붙박이장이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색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자녀들 옷 보관하기 아주 좋겠습니다. 성인 자녀가 생활하셔도 넉넉할 만한 중간방 사이즈입니다. 이제 현관 좌측에 있는 공용욕실을 보도록 할게요. 아담한 사이즈의 공용욕실입니다. 바닥은 non-slip 타일로 되어 있고 양변기와 샤워기 일체형 세면대, 위쪽으로 거울형 수납장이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복층 계단 밑으로는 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청소용품 두시거나 창고로 활용하시기 아주 좋은 공간이겠네요. 이제 안전하게 설치된 복층 계단을 타고 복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복층입니다. 층고가 굉장히 넓게 잘 나온 복층 공간인데요. 이 안쪽으로는 문 달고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겠네요. 복층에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밑에 층과 세대 분리하기 아주 좋겠습니다. 층고가 굉장히 넓고 실용적인 복층 공간의 모습입니다. 발코니 통창이 시공되어 있어서 테라스로 나가기도 좋겠네요. 이 안쪽 공간도 있는데요. 이 안쪽 공간은 창고로 사용하시면 아주 좋은 공간이겠네요. 복층에도 욕실이 있습니다. 굉장히 넓게 잘 나온 복층 욕실입니다. 바닥은 non-slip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양변기와 세면대, 그 위쪽으로 거울형 수납장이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어서 물튀김 방지 아주 좋겠고요. 위쪽으로는 샤워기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복층에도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나비엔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대 분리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딱 한 세대 남았으니까요. 빨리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복층에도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 앞으로 문을 다시면 복층방으로 사용할 수 있겠는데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복층방 공간도 굉장히 넓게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 층에 방이 두 개밖에 없어서 좀 아쉬웠던 분들이라면 이 복층방 활용하시면 넉넉하게 생활할 수 있겠네요. 이 방에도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발코니 통창을 열고 루프탑 테라스로 나가 볼게요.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바닥은 우레탄 방수로 처리가 되어 있고 안전하게 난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테라스가 꽤 길게 나 있어서 굉장히 실용적이겠습니다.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기기 좋겠고 그 앞쪽에 소나무 숲이라 힐링이 되는 공간이겠네요.